Warm round of applause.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큰 좌석을 채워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특히 해외에서 오신 uh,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to Korea this cold weather from Russia, Belarus, and America, Japan, and China, and U K. Thank you very much for that. I am today introduce blockchain three point oh. 제가 지금부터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laughs> 어, 오늘 제가 제목을 블록체인 삼 점 영이라고 지은 것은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생긴 지 한 팔 년, 구 년 됐고요. 이제는 실용화되고 진짜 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어떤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블록체인 시대가 삼 점 영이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화두를 던져보고 같이 의논하고 싶어서 자리를 마련해 봤습니다. 저는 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팍스넷이라고 하는 인터넷 기업을 만들면서 그때 굉장히 컸던 인터넷 버블과 어, 꺼지는 과정에서 몸소 우리 전하진 대표도 아까 얘기했지만 겪었던 사람이고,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왔던 이런 거대한 인터넷의 물결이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이 블록체인 물결과 거의 비슷하면서도 그 규모는 블록체인이 훨씬 더 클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한 이 년 반 전에 블록체인 오에스라는 회사를 창립했고, 그리고 작년에, 작년 오월 달에 국내 최초로 아이씨오라는 것을 해서 보스코인이라는 코인을 발행한 어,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다음 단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같이 논의할 수 있었으면 해서 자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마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 투자하고 계실 것이고, 어, 그분들이 이렇게 그동안 급격하게 한 달도 안 돼갖고 거의 가격이 삼분의 일로 떨어진 걸 도대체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 얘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게 이제 비트코인 가격인데요. 비트코인이 작년 한 칠월부터 금년 일월 초에 이천, 아, 그때 한 사천 불 정도 하다가 이만 불까지 갔다가 지금 한 팔천 불까지 급격하게 떨어졌는데, 이건 너무나 이상하지 않냐. 이게 진짜 완전히 버블이 없어지는, 버블이 꺼져갖고 가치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요. 제가 다른 그래프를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천구백구십구 년과 이천 년도에 있었던 인터넷 버블입니다. 이게 나스닥 인덱스인데요. 이천에서 오천까지 가는데 불과 한 일 년밖에 걸리지 않았고, 이천 년도 초에 빠지기 시작해서 이천 년도 말에 거의 오분의 일, 십분의 일까지 떨어지는 폭락이 있었는데요. 보시면 그래프 모양이 좀 비슷하지 않으신가요? 근데 시간 프레임이 훨씬 더 짧습니다. 거의 한 열 배 가까이 빠르게 이제 암호화폐는 움직이고 있는데요. 아마 그 이유는 암호화폐는 가격에 대한 수요 공급의 탄력성이 훨씬 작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생각하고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이 나스닥이나 인터넷은 이런 식으로 바닥을 다진 후에 서서히 올라가서 지금은 굉장히 폭발적인 성장을 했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인터넷 버블 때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면 굉장히 그 컸던 싸이월드 같은 것이 어려워지고 그것을 대체하는 페이스북이 올라섰고, 그다음에 다이얼패드가 굉장히 떴지만 무너지고, 그다음에 지금 스카이프 같은 것이 떴는데, 이런 어떤 국내에서 처음 개발되고 국제적으로 가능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몰락하고 외국 기업이 더 이렇게 커졌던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블록체인 암호화폐 시대에는 대한민국이 아직 충분히 기회가 있고 세계적으로 선두에 나설 수 있는 찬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힘을 합쳐서 노력하면 세계 선두에서 나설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모양이, 이 그래프의 모양이 아주 예외적인 것은 아닙니다. 이게 바로 가트너라는 그룹에서 나온 어떤 새로운 기술이 나왔을 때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빠지는 현상을 이제 나타내는 그림인데요. 그래서 가트너에서는 매년 이런 그래프를 만듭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블록체인이 이 근처에 있다라는 것을 이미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가트너의 어떤 신기술 트렌드의 가격 변화에 대해서 미리 알았다면 지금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놀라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이다. 이제부터 우리도 아마존을 만들고 아, 알리바바를 만들고 텐센트를 만들고 어떤 안드로이드를 만들 수 있는 타이밍이 제대로 왔다. 이런 생각으로 오늘 자리를 생각해 봤습니다. 어, 일 세대 암호화폐라고 하는 비트코인이 이천구 년도에 나왔는데요. 제가 아, 비트코인을 한마디로 설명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Decentralized, 탈중앙화된 global single bank다. 이게 바로 블록체인 일 점 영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지금 한 삼, 사천만 명이 되는 비트코인 사용자들이 단 하나의 똑같은 그 구조로 되어 있는 컴퓨터를 가지고 단일 컴퓨터 속에서, 물론 노드는 만여 개가 있습니다만은 이 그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현상이죠. 지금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수십 개 은행이 각각 다른 전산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은 전 세계 단일한 시스템에서 움직이는 단일한 컴퓨터 시스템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이 많은 은행들이 하는 역할을 그냥 단일한 시스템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획기적인 시스템이라고 비트코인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은 뭐냐? 이더리움은 역시 decentralize 되어 있는데 이거는 global single computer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접속해서 수많은 작동을 하는 단일 컴퓨터 시스템이에요. 인류 역사상 이런 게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고, 여기에 금융 시스템이 결합됐고 smart contract가 결합됨으로써 엄청난 사-, 새로운 사회적 인프라가 만들어지는 것을 저희가 지금 목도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블록체인 이 점 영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싶고요. 자, 그러면 이 블록체인 삼 점 영이란 무엇인가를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그 전에 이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계약서라는 것은 이렇게 문서에다 쓰고 변호사가 쓰고 어, 당사자끼리 이제 이해해 갖고 그걸 지키도록 하는 건데요. 이 smart contract는 컴퓨터에 코드로 계약서를 써놓으면 그 계약이 자동적으로 집행되는 시스템입니다.
이것이 생김으로써, 그리고 이것이 안전하게 취급됨으로써 많은 어플리케이션이 생성될 수 있고, 그 많은 어플리케이션 속에서 전 세계 인류들이 수백만, 수천만, 수억 명들이 수많은 계약을 단일한 컴퓨터 속에서 움직일 수 있는 새로운 문명이 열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글로벌 싱글 컴퓨터가 이제 태어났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근데 왜 우리가 블록체인 삼 점 영이 필요한가? 이거를 좀 설명드리자면 우선 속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로 쓰려면 비자처럼 한 이만 건 정도 이상의 처리를 일 초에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비트코인은 불과 일곱 건, 이더리움은 이십 건밖에 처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비용도 굉장히 비쌉니다. 슬로우하고 비싸고 그다음에 확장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그러니까 글로벌 컴퓨터에서 수, 수억 명이 쓰기 어렵겠죠. 그다음에 업그레이드하기 굉장히 어렵고 그 업그레이드하기 한 결정이 굉장히 어려운 그 거버넌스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용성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분실하거나 도난당했을 때 이것을 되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또 다시 centralize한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사 퍼센트의 주소가 구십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약간 범죄 쪽에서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닝을 구십, 팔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하고 있고, 특히 세계의 마이닝 풀이 너무나 많이 갖고 있어서 이미 중앙화된 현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그래프는 그 저 윗부분은 그 비트코인의 비중입니다. 작년 초만 하더라도 이천십육 년만 하더라도 어, 비트코인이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작년 초부터 움직여서 지금은 비트코인이 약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있고 특히 이 밑에가 점점 비중을 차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여러분들 아마 이제 투자에 관심이 많으셔서 어떤 쪽에 투자할 거냐 뭐 생각하시는 분들 꽤 계실 텐데요. 지금 약 한 사백조 정도 되는 그 암호화폐 시장은 사천조, 그보다 훨씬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에. 그래갖고 지금 전 세계 화폐 사용량이 약 십만 조라고 하면 약 그 penetration ratio, 그러니까 침투율이 약 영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십 퍼센트가 되면 만조, 지금보다도 이십 배 커져야 되고요. 어쩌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서 달러나 이런 법정화폐와 경쟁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보다 몇십 배 혹은 뭐 백 배 이상 암호화폐 시장은 커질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거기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비중은 지금보다 훨씬 떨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걸 누가 차지할 것인가? 지금 이미 나와 있는 것들도 있지만 앞으로 새로 태어날 암호화폐들이 바로 그 자리를 차지해서 수백조, 수천조의 가치를 창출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거기에 우리의 사업 기회가 있고 미래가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데요. 거기에 주인공이 바로 블록체인 삼 점 영 infrastructure 및 플랫폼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주목하고 거기에 개발에 투자하고, 어, 투자 목적으로서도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비트코인 예를 들 때 혹자는 비트코인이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앞으로 희망이 없고 버블이 곧 꺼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천구백삼 년도에 라이트 형제가 처음 비행기를 만들었을 때 성능은 형편없었지만 인간이 하늘을 날 수 있는 가능성을 증명한 겁니다. 위대한 발명이죠. 이게 저는 비트코인이 이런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십 년도 되지 않아서 영국과 프랑스를 건너는 비행에 성공합니다. 이게 한 이더리움쯤 되지 않나 생각해요. 실용화된 거죠. 그러고 나서 우리나라에서도 그 십 년 후에 중국에 간 권기옥이라는 분이 비행기를 날립니다. 이게 이천, 천구백이십사 년도죠. 이런 발전의 과정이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요. 근데 그것이 본격적으로 실용화돼서 보잉 같은 비행기가 나오는데 지금 이제 백 년 정도 흘렀잖아요. 지금 블록체인 삼 점 영이 바로 이런 식으로 실용화되고 전 세계 사람들이 아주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기계를 만드는 게 블록체인 삼 점 영이라고 저는 비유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삼 점 영은 global single bank면서 global single 컴퓨터가 결합돼서 수십억 명이 단일 컴퓨터 네트워크 속에서 사용하는데 중심이 없는, 그러면서 빠르고 비용이 적고 이, 사용하기 좋고 그 대신 전혀 중단되지 않으면서 천년을 갈 수 있는, 그렇지만 중앙 통제 장치가 없는 이런 컴퓨터 시스템이 바로 블록체인 삼 점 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중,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쓰는 컴퓨터는 절대로 한 시간도 컴-, 꺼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게 금융 시스템, 화폐 발행 시스템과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 수백 년을 지속돼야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제삼 세대 암호화폐, 그 다음에 블록체인 삼 점 영을 개발하는 회사들이 몇 개 있습니다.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게 카르다노인데, 카르다노는 음, 일본 사람들이 많이 투자했어요. 한 팔십 퍼센트 아이씨오가 일본 사람들이 했기 때문에 약간 일본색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나온 테조스와 이오스라는 프로젝트가 지금 상당히 잘 진행되고 있고요. 중국에서는 네오라는 프로젝트가 블록체인 삼 점 영에 가깝습니다. 한국에서는 작년에 저희가 개발한 보스가 블록체인 삼 점 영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다른 수많은 암호화폐와 제가 얘기하는 블록체인 삼 점 영이 도대체 뭐가 다른 거냐? 그거를 좀 설명드릴 필요가 있겠는데요. 지금 세계적인 그 암호화폐 순위를 보면 일 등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나오고 그 다음에 카르다노가 오 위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네오가 칠 위, 이오스가 구 위. 바로 블록체인 삼 점 영적 성격을 갖고 있는 암호화폐가 약진하고 있는 걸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불과 한 서너 달 전만 하더라도 상당히 작았었거든요. 카르다노가 작년 그 시월경부터 십일월경부터 급격하게 가격이 올라갔고요. 저희, 제가 작년 오월 달에 아이씨오를 해서 천오백만 불로 모은 그 암호화폐는 지금 가치는 약 한 삼억 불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십 원에 작년 오월 달에 투자했던 사람들이 한 육백 원으로 한 열두 배 정도 지금 이익을 내고 있고요. 지금 중국에 있는 쿠코인이라고 하는 거래소에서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블록체인 삼 점 영은 어떤 특성을 가져야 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블록체인 일 점 영과 이 점 영은 피오더블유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약간 어려운 용어라서 초보 잘 모르신 분들은 어, 어려우실 수 있겠는데요. 작업증명이라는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고 그다음에 하드웨어가 많이 필요한데, 그래서 블록체인 삼 점 영은 다 피오에스 계열로 바꾸어서 컴퓨터 용량이 많이 필요하지 않고 에너지 소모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일 초에 몇천 번, 몇만 건도 처리할 수 있고 그다음에 어, 그렇기 때문에 수수료가 굉장히 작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고 비용이 작고 에너지를 세이브할 수 있다는 게 거본 블록체인 삼 점 영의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어려운 문제인데요. 이 암호화폐는 분실하거나 도난당했을 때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은행과 다르게 은행은 계좌 주인은 누군지 알지만 transaction record, 거래 내역은 전혀 공개하지 않습니다. 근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계좌 주인은 공개하지 않지만 모든 거래 내역을 전 세계에 다 공개합니다. 완전히 반대로 돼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또 다른 제, 어, 모네로나 제트캐시 같은 익명화 프로그램은 어카운트 주인도 개, 공개하지 않고 transaction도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범죄에 쓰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삼 점 영으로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쓰려면 뭔가 account owner, 케이와이씨 문제도 어느 정도 오너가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고 transaction record도 오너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이 개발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게 굉장히 난제로 개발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제대로 개발돼야 그 블록체인 삼 점 영이 완성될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블록체인 삼 점 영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재밌는 게 Constitutional Governance. 이게 뭐냐면은 어, 헌법이나 법적, 법 비슷한 거버넌스 구조가 있어야 됩니다. 일, 제일 세대 암호화폐와 이 세대 암호화폐는 fully decentralized 돼서 그러니까 완전히 그 분산화됐기 때문에 누구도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중요한 결정이나 어떤 업그레이드가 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떤 대의민주제 같은 Congress 같은 그 국회 같은 거버넌스 구조가 그 대신 democratic한 거버넌스 구조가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모든 그 블록체인 삼 점 영의 특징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거기서 결정된 것을 가지고 더 추가 개발할 수 있는 commons budget, 그러니까 어떤 재원이 필요하다. 이런 것이 합의가 됐고 그거를 통해야만 바로 self evolving, 스스로 진화하는 시스템이 만들 수 있다. 이런 개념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오월 달에 화폐를 설계하면서 이 개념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갖고 만들었는데요. 제가 하고 나니까 딴 데서도 많이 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 방향은 제대로 잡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무슨 뭐와 관계 있냐면 예를 들면 비행기 같은 기계는 날아가는 동안에 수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착륙해갖고 수리할 수 있죠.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 블록체인에 있는 암호화폐들은 천 년 동안, 몇백 년 동안 전혀 stop하지 않고 가야 되는데 그 사이에 어마어마한 기술 변화, 사회적 변화가 있을 텐데 그때 과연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것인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는 거죠. 이거는 스스로 진화하는 그런 시스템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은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 작동되는 동안 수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작동되는 동안도 스스로 변할 수 있는 self-evolving cryptocurrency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다. 저는 이게 창안, 제가 창안한 줄 알았는데 그 같은 시기에 카르다노라든가 테조스도 비슷한 개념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됐고요. 그래서 보스코인은 Congress라는 의사결정 기구가 있고 그 Commons budget이라고 하는 일종의 세금, 국가 예산 같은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카르다노는 treasury라고 하는 비슷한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삼 세대 암호화폐 블록체인 삼 점 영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Easy and Safe Smart Contract. 그러니까 smart contract가 지금 이더리움은 굉장히 만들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걸 훨씬 쉽고 안전하게 만들고 데이터 standard가 국제 표준으로 되는 Auto 엑스엠엘 같은 것이 필요하다라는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 그, 그것이 있어야만 popular한 앱들을 만들 수 있고 그래서야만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죠. 지금 이더리움에 보면 약 천 개 정도의 디앱들이 올라와 있습니다만 문제는 한 개도 크게 성공한 게 없어요. Smart contract로 decentralized application을 이 년 동안 천 개 정도 프로젝트가 진행됐는데 성공 사례가 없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 저는 이것이 fully decentralized 시스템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 있는 사람들은 fully decentralized 하는 것이 일종의 기본적인 컨셉 철학이에요. 근데 저는 그거를 그렇게 될 경우에 free rider 현상이 나타나고 누구도 책임지지 않고 누구도 좋은 서비스를 만들지 않기 때문에 성공하기 어렵다는 생각을 해서 semi decentralized 개념으로 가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저희 생각이고 이게 아마 블록체인 삼 점 영의 주요 트렌드 중에 하나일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건 아마 블록체인 삼 점 영의 개념과 방향성과 주요 컨셉들을 정의하는 국내에서는 물론 처음이고 국제적으로도 흔치 않은 계기라고 생각하고 제가 제안하는 거는 일종의 가설이고 같이 상의해서 어떤 정론을 만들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여기에 중요한 게 데이터 포맷입니다. 지금 인터넷상도 데이터 포맷이 굉장히 어지럽게 나와 있는데 블록체인 세계는 단일 컴퓨터이기 때문에 글로벌의 수억 명이 단일 컴퓨터를 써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포맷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통일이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지금 인터넷상에서 컴퓨터상에서 데이터 포맷으로 더블유쓰리씨가 인정한 게 엑스엠엘입니다. 그래서 그 엑스엠엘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 앞에 계시는 김영근 회장님이 개발하신 자동화된 엑스엠엘을 가지고 auto, 자동화된 auto smart contract를 만들고 앱을 개발하기 쉽게 만들어서 이 디앱 어, 어, ecosystem을 아주 그 풍성하게 만드는 것이 그래야만 그 exponential growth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기존 데이터의 문제는 에스큐엘이나 word processor나 피디에프는 사람은 읽을 수 있지만 기계가 읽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에 쓸 수 없죠. 근데 엑스엠엘은 그 world standard고 더블유쓰리씨 standard고 사람도 읽을 수 있고 기계도 읽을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기술을 이용해서 auto smart contract를 만들면 그것이 어쩌면 블록체인 삼 점 영의 데이터의 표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거번테크와 쓰리케이투 소프트가 이런 개념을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지난 오 주간 저희가 Data Technology and Blockchain Bootcamp라는 걸 운영을 했습니다. 약 육십 명의 고등학생과 초중고등학생 포함해서 이 사람들한테 저희가 Auto 엑스엠엘과 SOA 엑스엠엘, Auto 엑스엠엘과 auto smart contract를 가리키고 그걸 블록체인과 결합해서 스스로 디앱을 만들 수 있는지 실험을 해봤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불과 오 주 동안 일주일에 삼 일씩 여덟 시간 공부했습니다만 문과생을 포함한 많은 학생들이 이걸 가지고 실제로 오 주 안에 블록체인을 마스터하고 마스터까지는 하지만 그, 그 데이터 테크놀로지를 마스터 알게 되고 블록체인을 잘 알게 되고 그걸 가지고 앱을 만드는 걸 성공했습니다. 여섯 팀 중에서 다섯 팀이 성공을 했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Wine Fine Thank You 하는 와인 그 supply chain management를 했고요. 이걸 그 사람들이 직접 만들었습니다. medical에 관한 것도 직접 만들었고요. 학생들입니다. 여기 와 계실 텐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여기에 참여하신 학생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 네, 저기 손 들어 보시잖아요. 이따가 아마 발표를 할 겁니다. 그중에 몇 개가. 그 다음에 어떤 책, 중고책 시장도 블록체인을 활용했는데 놀라운 것은 이것을 불과 몇 주 만에 아주 초보자들이 만들 수 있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입사 지원서, 그 다음에 기부, 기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자동차의 그 중고차의 그 어떤 이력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빠른 시간 동안 하고 바로 어제 이런 오늘 그 외국에서 오신 손님들이 평가해갖고 어제 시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실험을 결과로 아, 블록체인 삼 점 영의 희망이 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거기서 중심에 설 수 있다. 그 대신 글로벌 네트워크로 많은 컨소시엄을 이루어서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저희가 어떤 그 확신을 하게 됐고요. 제가 이제 요 장표는 꼭 설명드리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무슨 가치가 있냐, 내재 가치가 없기 때문에 무너질 것이다 얘기하는데 저는 대단한 내재 가치가 있다고 항상 설명을 합니다. 그걸 intrinsic value라고 하는데요. 내재 가치인데 비트코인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터넷은 티씨피아이피라든가 에이치티티피, 월드와이드 웹 같은 일종의 프로토콜입니다. 통신규약이죠. 전 인류가 공유하는 통신규약인데 이 위에서 은행이라든가 정부라든가 어떤 수많은 인터넷 기업들이 이 데이터를 가지고 돈을 법니다. 근데 일 세대 암호화폐는 비트코인은 여기서 장, 그 은행과 어떤 정부의 장부, 레저 데이터를 바로 프로토콜 레이어로 내려서 누구나 쉽게 은행을 만들 수 있고 정부 장부를 어, 조작하지 못하도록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그것이 어마어마한 내재 가치가 있고 그 내재 가치의 일부만이 비트코인에 반영됐다고 생각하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더리움을 보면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라는 것으로 인류 칠십억 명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계약들을 매일같이 하고 사는데 그 계약들을 변호사나 어떤 문서나 정부기관에 의지하지 않고 바로 컴퓨터에서 코딩으로 해결하고 그것이 자동 집행되고 강제 집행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면 인류 역사에 이보다 큰 진보는 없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가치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 가치가 바로 이더리움에 일부 포함됐다면 이더리움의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어떤 컨셉적으로 만들어졌고 새로운 작품인데다가 러닝하는 중간에 고치기 어렵기 때문에 새로운 제삼 세대 암호화폐가 바로 레저 데이터와 smart contract를 확실하게 빠르게 작동될 수 있게 하면서 추가 기능을 더한 것이 바로 제삼 세대 암호화폐요 블록체인 삼 점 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데이터 표준과 퍼스널 데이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데이터 표준은 좀 말씀드렸고요. 이 퍼스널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만든 그 user create contents와 personal 데이터를 갖고 큰 돈을 벌죠. 은행들의, 은행들은 자기, 우리의 그 메디컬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은, 병원이. 그다음에 은행이 우리의 financial 데이터를 갖고 있고 학교와 그 회사가 우리의 어떤 잡과 관련된 데이터를 갖고 있는데 이것이 앞으로 블록체인 상에서 삼 세대 암호화폐에서는 삼 세대 블록체인에서는 personal data vault, 그러니까 개인 정보 금고 같은 형식으로 아마 개인이 다 소유하게 되는 시대가 올 것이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블록체인 삼 점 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것을 내가, 내가 재무 데이터, 건강 데이터, 나의 이력 데이터, 나의 저작권 데이터들을 갖고 있으면서 이것이 빅데이터와 인공지능과 결합하면 결국은 이게 나의 아바타가 돼서 퍼스널 로봇까지 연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엄청난 데이터들을 많은 기관들이 구매하기를 원할 것이고 이것이 어쩌면 인류에게 personal income을, basic income을 줄 수 있는 시대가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미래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지금 아마존의 그 중앙화된 앱 시대에서 오픈바자 같은 탈중앙화된 앱 시대가 오는 것이고, 페이스북에서 스티밋 같은 탈중앙화된 에스엔에스 시대, 그다음에 우버같이 중앙집중화된 오투오 서비스가 라주주 같은 탈중앙화된 앱 시대로 큰 시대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거번 블록체인 삼 점 영이 하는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난 십여 년간 세계 기업은 자본과 기술과 어떤 제조가 지배하는 시대에서 디지털 플랫폼 회사가 세상의 돈을 장악하는 시대로 바뀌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디지털 플랫폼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알리바바, 텐센트 같은 회사들이 바로 중앙화된 앱 시대인데 이 시대가 끝나고 탈중앙화된 시대가 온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시대의 변화를 제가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대는 monopoly가 아닌 중앙이 아닌 탈중앙화, 그다음에 경, 그 경화 시대가 아닌 cryptocurrency 시대, 그다음에 아이티 시대가 아닌 디티 시대, 인터넷 시대가 아닌 블록체인 시대, 디지털 플랫폼 시대가 아닌 crypto 데이터 플랫폼 시대가 새로 열릴 것이다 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아마 여러분들 아이씨오에 대해서 좀 관심 있을 것 같아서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아이씨오가 저희가 작년 오월 달에 이때죠. 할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작았습니다. 그 전에 뭐 한 달에 천만 불, 이천만 불 했고 오월 달에 저희가 천오백만 불 했을 때 세계 top five 안에 들어갈 정도로 컸는데 그 위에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인터넷 쪽에 들어가는 투자보다 거의 두세 배 정도가 지금 투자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에 뭐 팔억 불, 십억 불씩 투자되고 있고 보시면 그 근데 아시아에서 보면 한국이 그렇게 앞서 나가지 못해요. 여기 보면 한 칠 등 정도의 아이칸이 사천사백만 불 정도 됐고 오히려 일본, 싱가포르, 중국이 훨씬 앞서가고 있어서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있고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큰 아이씨오들을 보면 테조스, 아까 말씀드린 그 삼 세대 암호화폐죠. 테조스, 그다음에 이오스. 이게 굉장히 큰 금액, 이억 불 이상을 모집을 했는데요. 놀라운 것은 한국의 에이치디에이씨, 현대코인이 세계 기록을 현재 갖고 있습니다만 조용하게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혹시 미운 털 박힐까 봐 조용하게 외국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불행한 일이죠. 한때 작년 여름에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면 우리나라 거래소가 뜨고 소위 김치 프리미엄이 올라가면서 전 세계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한국은 가장 먼저 찾아야 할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이씨오를 하려면, 그 다음에 아주 훌륭한 인재를 만나려면 한국으로 와야 된다. 그때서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한국에 와서 들끓었습니다.
그래갖고 한국이 잘하면 월스트리트와 실리콘밸리를 합칠 정도의 기술과 금융의 암호화폐에서 중심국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런 꿈에 부풀어 있었고 외국에 나가도 한국에서 왔다가 하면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우리를 굉장히 환영하는 분위기였는데 작년 가을부터 올해 초까지 약간 좀 어지러움이 있으면서 수그러들었지만 이 기운이 저는 끝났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 기운을 계속 살리면 완전히 새로운 문명 시대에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대에 월스트리트와 실리콘밸리를 합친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직까지는 실리콘밸리나 런던, 뉴욕이 가장 앞서 있고 한국은 끼지 못합니다. 근데 기회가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글로벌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여기 인도에서 오신 상카프라 같은 분들도 우리가 저희 어드바이저로서 활동을 해주시고요. 오늘 또 중국에서 오신 분들, 그다음에 로버트, 그다음에 그 인공지능을 가지고 블록체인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발표하시게 될 거고요. 또 안명호님은 에덴체인으로 삼 세대 블록체인을 지금 개발하고 계시고, 양재봉님은 바로 재무 데이터를 그 데이터 볼트에 넣는 이런 프로젝트를 하실 것이고, 이런 글로벌 인재들이, 리더들이 우리가 함께 일을 해야만 일을 할 수, 우리는 잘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글로벌 화폐요, 글로벌 컴퓨터 시스템이요, 앞으로 장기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 혼자 할 게 아니라 전 세계 인재들을 모아서 함께 나갈 때만이 일을 우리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참여하시기를 기대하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강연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so much.
주식회사 거번테크 박창기 대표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